안녕하십니까, 팔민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오전 운동 가려고 일어났거든요. 일단 준비는 전부 다 마친 상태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인데 또 대구를 내려가 봐야 됩니다. 이제 벌써 유월이에요. 올해 뭘 했다고 벌써 유월인지 모르겠는데, 아, 벌써 유월입니다. 유월. 시간 진짜 빠르다. 이십오 년 된지 엊그제 같은데 오늘은 좀 특별한 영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특별한 거는 중간쯤에서 말씀드리고, 그럼 오늘 하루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대구 내려가니까 요것도 챙겨야 됩니다. 오케이, 준비 완료. 아, 이러다가 또 나가면 또 생각난다니까. 오케이, 준비 완료. 그럼 체육관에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운동을 뭐하노 왔고, 아, 여러분 아침에 오면 머리가 정말 안 돌아가요. 아, 뭐 할래? 아, 니가 짜볼래?
제가 따고 있어.
아, 오케이.
이게
어, 근데 내 진짜 크로스핏 하면서 에어 스쿼트를 언제 하고 안 했냐면 기억도 안 난다.
에어 스쿼트 무릎 안 아프다.
아니요, 괜찮아, 괜찮은데 조금만 바꾸면 될 것 같은데. 빡세겠다.
이십 칼이요?
음.
와.
자, 여러분 와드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요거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강도를 좀 올리겠습니다. 일 분에 이십오 칼로리 스키 타고 일 분 휴식, 일 분에 이십 칼로리 assault bag 타고 일 분 휴식. 요거 여섯 번 갑니다. <laughs> 다섯 번, 여섯 번. <laughs> 딱 정해.
다섯 번, 다섯 번.
오케이, 니들이 원한 거다. 내가 원한 거 아니야. 힘들어? 여러분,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키씨라는 플랫폼 회사에서 테라바디 기획전을 하게 됐거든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키씨라는 회사는 운동 제품의 플랫폼을 어떻게 보면 기획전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브이로그에 보면 이 테라건을 쓰는 게 정말 많아요. 근데 그 테라건이 일단 제게 아니에요. 아, 그래서 저도 사고 싶어서 가격을 알아봤답니다. 근데 많게는 뭐 이렇게 보시면 뭐 팔십만 원, 뭐 적게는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죠. 근데 이번에 여기서 아주 좋은 조건의 상품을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보면 아무 제품이나 이렇게 막 하진 않아요. 즐겨 쓰고 이런 것들만 저는 해요. 진짜 요거는 제가 쓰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야, 내가 테라건을 가지다니. 자, 일단 외형은 이 메이커답게 포장이 아주 뽁뽁이로 잘 되어 있습니다. 테라건이 어, 프로는 팔십사만 원인가 그렇거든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테라건 프라임 플러스라는 제품이에요. 와우. 와. 오, 가볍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가벼워요. 테라건 프라임 플러스는 이 온라인에서 할인을 잘 안 합니다. 일단 테라건 자체에서 할인을 잘 안 해요. 이게 보시면 어, 키씨에서 한 십삼만 원, 한 이십사 퍼센트 정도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가격 측면에서 아주 좋아요. 이 사고 싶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프로 플러스 요거 차이가 뭐냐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 있거든요. 근데 막 보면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가까이 차이 나잖아요. 일단 압력 강도가 세야 된다고 합니다. 한 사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난대요. 근데 그 사 킬로그램는 이런 저희 같은 이 전문적인 선수들이 아니면 어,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한다고 한대요. 그래서 조금 이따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보긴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이 무게가 반틈 정도나 차이가 난대요. 테라건 프로가 일 점 육 킬로그램, 근데 요거는 팔백 그램입니다. 절반이에요. 근데 이게 저희가 뭐 일, 이 분 드는 게 아니라 적어도 한 십 분 이상 이렇게 들고 있는데 지금 쓰다 보면 무겁거든요. 그래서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막 삼각형이잖아요. 근데 이게 써보면 알아요. 이게 왜 삼각형으로 만들었는지. 이 등이나 뭐 어깨 요렇게 할 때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잡아서 뒤에 할 수 있고, 이렇게 잡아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잡아서 할 수 있고, 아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싼 게 비지떡이라고 여러분. 이 싸면 싼 이유가 있습니다. 이 비싼 건 비싼 값을 해요. 저도 이게 진짜 많은 제품에 전동건을 써봤는데 명실상부입니다. 그냥 그냥 근본이에요. 진짜 얘는 따라올 수 없어요. 대표님도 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렇게 가격이 할인 들어가면 나도 사고 싶다라고. 그래서 주위에 혹시나 부모님들이나 운동하는 친구의 생일, 그리고 평소에 가지고 싶었는데 좀 비싸서 못 샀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할인을 할 때 아마 구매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면 원가는 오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이십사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사십일만 구천 원에 요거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십일만 구천 원이면 솔직히 싼 금액은 아니에요. 싼 금액은 아닌데 여러분 이게 구매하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그리고 온열 팁이 있거든요. 이게 온열 팁이고, 그리고 콜드 팁이 있어요. 이 온열 팁은 플러스 제품 이 종에만 쓸 수 있게 되는데 요게 마사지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모르겠어요. 한번 써볼까요? 어우, 어유, 아, 여기 보시면 있어요. 아, 이게 위에 온열 팁인가 보다. 온열인가? 아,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 이렇게 강도가 있습니다.
콜드팁도 써보면 정말 좋다고 하거든요. 이게 콜드팁인 것 같은데 콜드팁도 조금 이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드팁이 십이만 구천 원이에요. 요거까지 구매하면 원래 원가로 같이 구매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수업하고 요거는 리뷰는 조금 이따가 좀 더 남기도록 할게요. 자, 수업 다녀오겠습니다. 아, 오늘 운동 잘했다.
근데 원래 평소에 마사지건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진짜 요즘에 요즘에 마사지 이거는 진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어, 오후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이런 할인 정보들은 어, 제가 더보기란에 이렇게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아, 여러분 이제 운동을 시작해 볼 건데, 요즘에 제가 역도를 다니고 있잖아요. 역도 여기서 프로그램을 줍니다. 제가 뭐 역도를 못 나가는 날에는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최대한 열심히 따라가고 있거든요. 자, 이제 스트렝스 끝났고, 보자. 스트렝스 끝났는데 한 삼 시간 삼십 분 걸렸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끝난 다음에 오늘 운동은 다섯 개 rope climb, 스무 개 지에이치디, 남는 시간 동안 최대한 많은 toe to bar. 이제 운동 끝나고 위에 올라왔습니다. 밥 먹고 있는 중인데 이제 승현이도 왔거든요. 여러분 이거 올라갔을 때 되면 승현이는 미국 가 있거든요. 미국 잘 다녀오라고 댓글 남겨주십시오.
잘 다녀오겠습니다.
기분 어때?
지금?
응.
어떤 기분? 지금의 기분?
응. 아니 아니 게임즈 이제 다음 달에 하는 기분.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니 지금 얼굴에 분노가 가득 차다.
다 부숴버릴 거야.
응. 가서 한국인의 태극기를 그거 알지?
<laughs> 뭐, 뭐요? 말, 말을 뭐 해봐요.
태극기 어. 뭐 뭔지 알지?
아, 알지, 알지.
도착했습니다. 자, 동대구에 도착해서 지금 어디 가냐면 솔트를 가거든요. 솔트 가서 지훈이랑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오늘 제가 한 끼밖에 안 먹어가지고, 와, 근데 대구 <laughs> 왜 이리 덥냐. 와, 장난 아니다 씨. 대구 진짜 더워요. 오늘 저녁은 뭐 먹냐면 국밥 먹습니다. 국밥. 튀긴 거 먹고 싶은데 내일도 운동을 해야 돼가지고 곧 하이록스죠. 십일월에 하이록스 하니까 한 한 달 반 전부터 다이어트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 조금 그래도 기록이 좀 잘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소금. 안녕하십니까 형님.
어, 더워.
밖에 너무 더운데? 예, 밖에 개 꿉꿉해요 형님.
아직 대구 이거 더운 거 아닌데. 서울 사람 다 됐네 완전히.
아니 아니요, 근데 형님 밖에 진짜 진짜 꿉꿉해요. 좀 이따 나가보세요.
나 방금 나갔다 왔는데 진짜 안 덥던데?
진짜 꿉꿉한데요?
이 정도면 더운 거 아니지? 에어컨이지 뭐. 야, 서울 사람 완전 다 됐겠네.
그렇답니다 여러분. 더운 게 아니래요. 나와서 오늘 저녁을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저녁인데 여기 형님이랑 지훈이랑 해가지고 이렇게 세 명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돼지국밥집이 좀 특이하게 돼지 부속이라고 하나? 무한대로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 처음에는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에 좀 인기가 식었는지 모르겠네. 또 요즘에 이 뽑기가 다시 유행이더라고요. 이 뽑기. 아 진짜 뽑기 진짜 유행이에요. 형님 뽑기 뽑기 해가지고 드릴까요?
저거 현금만 되는 거 아이가?
요즘 카드도 다 돼요.
다 된다.
여러분 이게 무한리필이에요. 와우.
이거 맛있거든, 알지?
어 그거 그거 알지? 그거 마이프라 마이프라 마이프라. 그 다음에 반틈 순대 푸고.
그렇지.
제가 순대를 얼마 좋아하냐면요 형님, 진짜 순대 집에서 예전에 먹고 싶어 가가지고 이거 돼지 부속 이 혁파 이만하거든. 이만한 거 사천 원밖에 안 해요.
그거 단백질 많겠는데?
근데 지방 아니에요?
야, 막내 이거 안 할래?
야 근데 마늘 왜 이렇게 세냐?
야, 상민이 서울 사람 다 됐네.
왜요?
상종이 안 된다, 상종이.
왜 왜?
정상 안 된다. 나가라.
아니 마늘 <laughs> 마늘 이제 먹어보세요 형님. 마늘 좀 세다니까.
뭐 이거 맵다 하노. 아유.
아 맵다. 매운 거는요?
나 이거 안 먹어봤어.
매운 거 좋아해요?
이 매워?
예. 맵죠?
그냥 매콤한데.
왔는데.
아니, 맵진 않아. 안 매워.
아, 어, 잘 먹었습니다 형님.
어.
제가 그러면 이 차 쏘겠습니다. 인형 뽑기. 인형 좋아해요?
쟤 뭐,
애기?
너만 무심하다 가지고 인형 별로 안 좋아해.
오늘 나온 김에 좋은 데 안 갔다 갈까? 놀러, 놀러 갈래?
뭐 커피 한잔 할래요 형님? 아니 앞에 가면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데 있어요.
안 돼, 가야지. 안 돼, 가야지.
형님 안 속네 역시.
아, 철저하네.
음, 형 한번 떠봤는데 형님 역시 안 속네요 형님.
아, 카메라 꺼봐라. <laughs>
자, 잠시만 꺼볼게요. <laughs> 아니 회원들이 인형 뽑기에 진심이어가지고 한번 해봐야겠다. 얼마나 재미있는지. 만원!
열판이네.
야, 과소비하는 거 아이가니?
범아를 위해서.
어. 에이, 택도 없노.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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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택도 없어요. 지금이다! 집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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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오, 오, 됐다, 오. 아. 끝났다. 어, 미안하다.
와, 임마 이거 완전히 아저씨네 이거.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집에 가서 카메라를 좀 켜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집에 가서 자면 되는데 왜 지훈이 집에 가냐면, 여러분 내일 아침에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 가야 돼요. 그래서 항상 제가 금요일 밤에 오면 금요일 밤에 지훈이 집에 자고 토요일 날 솔트 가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는데? 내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기분 나쁜 말이라 그래도 안 오진 않을 거다. 그래. 자, 여러분 이제 오늘 하루를 끝내볼 건데, 이번에 키씨에서 이렇게 저랑 테라바디 기획전을 같이 진행하게 됐는데, 이게 기간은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칠월 삼일 오전 열 시부터 칠월 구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이렇게 일주일간 진행되거든요. 그리고 구매는 제 채널 더보기란 링크나 댓글창에 제가 링크를 띄워놨는데 이 링크를 통해서 구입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꼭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키씨 테라건 기획전 많은 이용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the next best day of my life.